오늘은 피아노 학원 가는 날이었다. 우연히 휠체어를 탄 아저씨를 보았는데 계속 손만 내밀고 계셨다. 참 이상하다. 왜 휠체어를 탄 아저씨를 안 태워주시는 걸까? 그렇다면 내가 아저씨를 태워줘야지. 내가 로켓 엔진처럼 아저씨를 밀어주면 1초면 도착할 테니까. 오늘은 운동회가 있던 날. 축구를 좋아하면 누구나 시합에 나갈 수 있었다. 하지만 선생님은 희연이에게 남자애들이 하는 운동이라며 못하게 하셨다. 우리나라는 이미 여자 축구 선수도 있고 국가대표팀도 있는데 언젠가 희연이는 축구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랬다. 나는 세계대회에서 우승하는 희연이의 모습을 꼭 보고 싶다. 오늘은 내 생일날. 아빠는 내게 제일 좋은 선물을 사주신다고 하셨다. 하지만 오늘도 아빠는 조금 늦으신다고 하신다. 아빠는 비정규직이라 어쩔 수 없다고 하셨지만 난 그런 선물보다 아빠랑 같이 있는 게 제일 좋다. 아빠! 어서 들어오셔서 같이 즐거운 생일 파티를 해요.